미스터트롯 시즌투 대학부에 출전한 박지현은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만 이십칠 세다. 고향은 전라남도 목포로 호남대학교 중국어학과 출신이라고 알려져 있다. 훈훈한 외모에 키도 크고 노래도 잘해서 제이의 임영웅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다. 군대도 다녀온 군필이라 단점이 없다는 평이다. 박지현은 어머니와 함께 스무 살 때부터 계속 수산업에 종사했다. 목포에서 어머니와 같이 낙지나 전복을 유통했다고. 박지현은 홀로 일하시는 어머니에게 힘이 되고 싶어 고등학교 때부터 생선 비린내를 덮어쓰고 생선가시가 온통 손에 박혀도 열심히 일했다고 한다. 나는 그 나이에 엄마한테 용돈 달라고 떼쓴 기억밖에 없는데. 엄마 미안해. 박지현은 아들은 잘난 놈이라는 걸 꼭 보여드리고 싶어 트로트에 뛰어들었다고 한다. 박지현의 방송 출연은 미스터트롯 시즌투가 처음이 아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케이비에스 투 프로그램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 장윤정의 소속사 후배이자 신인 가수로 출연한 이력이 있다. 또 지난해 방송된 케이비에스 노래가 좋아에 출연해 사연승을 달성하며 노래 실력을 뽐낸 바 있다. 김연자에게 노래 레슨을 받기도 했다. 당시 김연자는 비음을 많이 사용한다고 지적했는데 박지현 주변의 많은 조력자 덕분에 이번 미스터트롯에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출전한 모습이다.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시즌투 예심에서 진을 차지했다. 하지만 예심 과정에서 불거진 밀어주기 논란은 박지현의 불안 요소로 지적되고 있다. 올하트로 합격한 샛별부 영광과 함께 미스터트롯 출연 중인 마스터 장윤정, 김희재 분과 같은 초록뱀 이엔엠 소속이다. 앞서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 장윤정이 박지현, 영광과 함께 출연해 우리 회사와 계약한 직속 후배라고 소개한 바 있다. 이 때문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미스터트롯 마스터들이 일부 참가자를 밀어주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다. 같은 소속사인 걸 의식해서인지 방송 중에는 장윤정과 친분을 드러내지 않았다. 장윤정이 평소 친분이 있는 참가자들은 짧게라도 언급되던 것과 대조되게 아무 언급이 없어 오히려 논란에 불을 붙였다는 평이다. 소속사 측에서는 일부 참가자를 밀어준다는 의혹과 관련해서는 사실 무근이라고 입장을 밝혔다. 이는 박지현이 앞으로 실력으로 극복해야 하는 과제로 남아있다. 첫 소절에 끝났다. 미스터트롯 시즌원의 히어로 임영웅에게 가장 많이 쏟아졌던 심사평은 이번엔 박지현의 차지였다. 진성의 못난 놈을 부른 박지현은 일 분 만에 올하트를 터뜨렸다. 미스터트롯 시즌원 신동부에서 이찬원이 세웠던 최단시간 올하트 기록도 경신했다. 직접 가사를 썼다는 진성은 서글서글한 모습으로 이렇게 노래를 부르다니 정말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을 줄 것 같다고 말했다. 다른 마스터들은 첫 소절에서 끝났다. 당장 현역이라고 해도 손색없을 정도라며 손을 번쩍 들었다.
박지현의 훈훈한 외모와 탁월한 노래 실력은 제이의 임영웅이 탄생할 수 있다고 말한다. 박지현이 반짝 스타로 끝날지 새로운 트로트 영웅으로 등극할지 앞으로가 기대된다.